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신프로 전문가입니다. 미증시는 실적 시즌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담이 이어지면서 삼 대 지수 모두 삼 일 연속 하락을 했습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 속도가 주춤하면서 증시 등락폭을 축소했는데 국제유가는 팔십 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일단은 숨을 좀 고르는 모습이죠. 시장에 깔려있던 미국의 부채 한도나 미중 갈등 등의 이슈처럼 에너지 가격 상승 이슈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둔화가 되었고 지금의 시장 조정세도 슬슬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문제는 반대로 시장을 끌어올릴 재료가 부재인 상황이면서 둔화되었다라고는 하지만 지금의 우려감은 언제든지 재점화되며 시장의 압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라는 점입니다. 여전히 글로벌 증시의 우려감은 둔화가 되었을 뿐 이게 해소가 되었다라고 볼 수는 없고, 뭐 원자재 가격 변동 관련된 이 이슈 같은 경우에도 언제든지 다시금 불거질 수 있는 그런 문제죠. 하반기 이 코로나 회복 국면에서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 여러 가지 이제 산재가 되어 있는 만큼 이 요소들이 좀 어떻게 해소가 되는지 이후 상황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대응으로 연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금일이 회복 장세에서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섹터가 있죠. 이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섹터인데 제가 참 좋다고 노래를 불렀던 섹터입니다. 그 중에서도 켐트로스 관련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켐트로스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뭐 정보, 시장 상황 이런 것들이 궁금하고 지속적으로 관련된 내용들, 정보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켐트로스를 들고 계신 분들은 아, 올라서 기분이 좋긴 한데 이거를 좀 팔아야 됐나? 이렇게 고민도 되실 것 같습니다. 결국 본인의 상황에 따라서 성향에 따른 매매를 하시는 것이 정답이긴 하지만 어, 조금이라도 대응을 좀 결정짓는데 참고가 되실 수 있도록 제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요부터 보도록 하죠. 켐트로스는 이 열 폭주로 인한 배터리의 화재를 막아주는 첨가제를 생산한다라는 점에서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이차전지 전해액의 구성 재료로 삼 점 육 퍼센트라는 낮은 구성 비율에 비해서 원가 비중은 이십육 퍼센트에 달할 정도의 이 전해액 기술의 핵심인데요. 이미 이 첨가제는 이천십이 년 이후로 이 국내외 고객사를 대상으로 스마트폰과 노트북 등에 탑재가 되며 기술력과 양산 능력을 이미 인정받은 바가 있고, 충전 용량이라든지 과충전 방지, 뭐 난연성, 배터리 수명, 이런 뭐 안전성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면서 기업들이 원하는 스펙 수요에 맞는 제품을 충분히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첨가제는 배터리 충전과 방전 시의 온도 상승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이차전지 산업에서 가장 큰 걸림돌로 여겨지는 문제 중 하나인 배터리 열폭주로 인한 화재를 막아준 이 해결사 역할로서 배터리셀 업체들의 니즈와 부합해 큰 폭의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기술력 부문에서 선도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셀 업체들과의 파트너십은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고, 고객사 물량 확대와 이 삼 공장 완공 비용은 이미 상반기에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하반기 가파른 실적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켐트로스의 주가 흐름은 시장이 서서히 회복 국면으로 접어드는 이 시점에 어느 정도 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상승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시장은 연속된 하락 조정세를 보였었고, 이 반복적인 등락 속에서 뭐 섹터 순환 또한 계속해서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그동안의 섹터 순환이 이 부진한 시장 상황 속에서 뭐 특정 이슈, 특정 테마 및 기대감으로 진행이 되었었다면은 오늘의 회복 장세에서는 그간의 우려감 둔화 및 이 위드 코로나에 대한 기대가 합쳐지면서 이제는 정말 일상으로 복귀라는 기대가 시장에 좀 작용한 그런 흐름이었다고 봅니다. 단순히 시장에 빠졌으니까 기술적으로 나오는 반등이 아니라 외인과 기관 등의 수급 주체들의 유입, 뭐 주춤한 환율과 유가, 미증시의 연속된 하락 속에서의 제동 등 우리 증시도 이제 서서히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져갈 무렵에 나온 반등 장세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섹터의 상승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전처럼 시장이 빠지니까 수급이 집중되면서 올라간 게 아니라 시장이 서서히 좀 나아지는 회복 국면에 있는 상황에서도 해당 섹터의 상승이 나타났다라는 점은 충분히 이후에 회복 장세가 이어지는 과정에서도 주도 섹터로의 작용을 할 수가 있다. 결국 지금의 경기는 회복 국면으로 진행이 되어줄 거고, 그 시점에서 시장을 끌고 갈 주도 섹터로서 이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섹터, 그 중에서도 이 켐트로스라는 종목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켐트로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박스권 고점 구간의 위치를 하고 있는 만큼 이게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시장이 밀릴 경우 뭐 함께 빠지거나 아니면 수급이 오히려 다시금 집중되는 흐름으로 올라서 줄 수는 있을 텐데요. 개인적으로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흐름 자체가 다소 의미가 있었다라는 생각에 지금 상황에서 조금 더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섹터는 내년, 뭐 내후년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좋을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홀딩을 유지하셔도 좋고, 아니면 그때그때 나오는 등락들을 좀 적극적으로 매매로 활용해 보셔도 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경기 회복, 뭐 회복 장세 참 매번 기대감만 씹어주고 말았었는데요. 이제는 정말 위드 코로나도 본격적으로 시행을 하면서 코로나 이전의 생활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하게 됩니다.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면서 시장을 선도해 나갈 섹터로 자리를 잡은 만큼 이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 섹터, 그 중에서도 켐트로스의 약진을 항상 응원하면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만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나 종목이라고 해서 뭐 조정이나 등락 없이 상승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주가가 한 번씩 흔들리는 시점에서는 변동이 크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늘 최종 판단은 본인이 해야 한다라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뭐 회복장이기는 한데 뭔가 그렇게 체감이 되는 회복장은 아니실 겁니다. 시장은 늘 뭐 상승을 하던지 하락을 하던지 당장 이슈를 끼고 오르는 녀석들만 오르고 내가 그 종목을 보유하지 못했다라면은 지금의 이 회복 장세에서 철저히 소외될 수밖에 없겠죠. 하락장 나오기만 하면 매일같이 괴롭히는데 반등장 나와봤자 이렇게 간의 기별도 안 가고, 늘 강조드리지만 이 시장이라는 녀석은 여러 상황과 경우의 수를 내가 미리 인지를 해둔 상태에서 이후에 각각 맞아떨어지는 요소들을 체크하고 판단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하나하나 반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주식 투자라는 것을 하면서 그냥 내가 매매하는 종목이 뭐 하는 종목인지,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뭐 재료, 모멘텀이 뭐가 있는지 이 정도 말고는 뭔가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변수, 기존에 가지고 있던 내재 가치, 시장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이 종목이 받을 영향의 정도, 이런 요소들은 전부 다 배제를 한 상태로 매매들을 하고 계십니다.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변수가 나왔을 경우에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르게 흘러갈 수가 있겠고 미리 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대응 시점을 놓치는 경우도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기업의 개요라든지 모멘텀, 성장성, 이 기업, 종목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더 넓게 업황이나 시장 함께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미증시 상황 보고 글로벌 증시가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왜 보겠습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놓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음에도 손실을 보는 가장 큰 이유죠. 주식의 본질은 결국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해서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차익, 그 차이에서 나오는 수익을 챙기는 것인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그 소요되는 시간을 은연중에 본인이 그냥 정해버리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 이 정도면 되겠지. 이 정도면은 충분히 내가 원하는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서 조금만 어긋나더라도 내가 미리 준비를 했었던 매매가 아니라 상황이 바뀌었는데 그냥 그때그때 그냥 즉흥적으로 대응을 하게 됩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무언가의 결론을 내려놓고 내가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매일같이 바뀌는 이 시장의 흐름, 이 시장의 흐름들을 매일같이 읽고 판단하면서 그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서 지금 내가 어떤 대응을 해야 하는가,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되지, 어떤 섹터로 순환이 돌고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가 계속해서 확인하고 판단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시장 뭐 빠졌으니까 어쩔 수가 없지. 뭐 기다리면은 올라오겠지. 매수를 할 때는 분명히 단타로 매수를 했는데 하락하니까 아 이거 가치주야, 장기 홀딩해도 돼 하면서 물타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평소에는 객관적이고 냉철하다 자부하시는 분들이 본인이 들고 있는 종목에는 한없이 관대하기만 하죠. 머리로는 아는데 이게 심리적으로 흔들리다 보니까 뇌동적인 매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결과는 좋을 수가 없겠죠. 시장이 좋을 때는 미리 못 잡아서 아쉬워하고, 시장이 빠질 때는 아 놔두면 오르겠지 마냥 기다리기만 하고, 수익을 보려고 하는 게 주식인데 어, 남는 거는 후회밖에 없으신 것 같습니다. 저희 회원분들은 이렇게 수익들 챙겨가고 계십니다. 서버상에서 매매 신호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들 이렇게 드리면서 진행이 되고 계시고요. 구월뿐만 아니라 이제 시월 들어서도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단기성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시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어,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는 스윙 형태의 매매라기보다는 좀 단기적으로 그때그때 변동을 좀 활용한 매매를 진행을 했었고, 이제 서서히 회복 국면으로 접어가는, 접어들어가는 이 시기에서는 조금씩 보유기간을 좀 넉넉하게 가져가면서 동시에 수익적인 부분도 크게 챙겨갈 수 있는 뭐 스윙 종목들도 함께 진행을 해볼 수가 있겠죠. 새로 서버를 개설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이벤트입니다. 조만간 이 이벤트도 종료를 할 예정인데 어, 많은 분들께서 진행을 해주고 계십니다. 사 개월에 오십만 원으로 월 십이만 오천 원꼴, 구 개월에 구십만 원, 월 십만 원꼴로 이렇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뭐 월 십만 원 같은 경우에는 단타 한 종목만 수익이 나도 충당이 되는 그런 금액이죠. 정말 수익 나는 거 맞을까? 이렇게 뭐 고민하고 걱정하시기보다는 백날 첫날 고민해봐야 뭐가 결론이 나는 건 아니죠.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단에 있는 이 공일공 팔삼일구 이삼육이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뭐 내가 처한 뭐 본인의 포트 상황이라든지 뭐 투자 환경, 매매 성향 이런 것들 말씀 한번 나눠보시고 그러고 결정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위드 코로나니 뭐 경기 회복 국면이니 이제 좀 날도 선선해지고 가을로 접어드는 이 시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무언가 결론을 이미 내린 상태에서 잘못된 판단을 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변화하는 상황들에 대한 판단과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